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장점을 찾아주는 남자 사주상담가 이규호입니다. 이규호의 실전 사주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음악계에 트로트 열풍이 일고 있는 것 같아요. 미스터 트롯도 그렇고 얼마 전에 끝난 그 미스터 트롯이 시청률이 상당히 높았잖아요. 그리고 그 전에 케이비에스에서 노래가 좋아라는 그 프로그램에 트로트가 좋아라는 그런 특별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거기에서 우승한 조명섭 씨, 이분이 상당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올해 나이가 스물두 살밖에 안 되는데요. 제가 볼 때에는 송가인 씨하고 조명섭 씨, 이 두 사람이 트로트 열풍을 일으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두 사람 덕분에 미스터 트롯도 인기를 얻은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조명섭 씨가 특히 예전에 현인 씨, 남인수 씨, 뭐 이별의 부산정거장이라든가 아니면 굳세어라 금순아라든가 뭐 뱃삼의 무초라든가 신라의 단발, 달밤이라든가 이런 노래를 아주 잘 부르거든요. 그래서 이 옛날 노래를 아주 잘 부르면서 사람들에게 많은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그리고 트로트라는 게 특징이 그렇잖아요. 음조는 단순할지 몰라도 가사 자체가 딱 들어보면 그림이 딱 그려지잖아요. 특히 예전에 육이오 전쟁 때 이별의 부산 정거장이라든가 굳세어라 금순아라든가 뭐 이런 옛날 노래를 딱 들으면 어때요? 그때 고생했던 우리 조부모 세대 그 그림이 딱 그려지면서 아, 사람이 그 노래에 푹 빠져들게 됩니다. 그런데 조명섭 씨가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이런 노래들을 너무 잘 부르니까 지금 큰 인기를 얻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조명섭 씨의 사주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에 보시는 것처럼 조명섭 씨의 삼주가 나와 있는데 기묘년 정묘월 무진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삼주만 봤을 때 어떤 특징이 있어요? 이 삼주가 목기운, 토기운, 화기운으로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지에 월지 포함해서 도화살이 두 개가 있어요. 그런데 지금 이분의 가족관계를 보니까 어머니하고 할머니하고 이렇게 있고 아버지가 없습니다. 자세한 건 모르지만 아버지가 돌아가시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지금 이 사주에 아버지를 나타내는 수기운이 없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이 사주 구성을 봤을 때 어떤 한 가지가 없잖아요. 그러면 그것이 육친관계라든가 여러 가지 점에서 그 사람에게 어떤 영향을 주는지 잘 보셔야 됩니다. 지금 조명섭 씨는 아버지를 나타내는 수기운이 없습니다.
그리고 월지 포함해서 두 개가 도화살이거든요. 가수라는 것은 실력이 있어야 돼요. 조명섭 씨가 가수가 된 것은 단순하잖아요. 노래를 잘 부르니까. 그래서 가수가 됐는데 내가 노래를 잘 부르더라도 사람들 앞에서 나를 이렇게 좀 드러내고 뽐내고 자랑하고 싶어하는 그런 성향이 좀 있어야죠. 내가 노래를 아무리 잘 부른다고 하더라도 나는 사람들 앞에 나서가지고 노래 부르고 뭐 이런 거 진짜 싫어, 이런 사람들이 가수가 되기는 어렵잖아요. 그런데 조명섭 씨는 연예인들이 많이 갖고 있다는 도화살이 월지 포함해서 두 개나 있습니다. 따라서 실력만 갖추어진다면 연예인이 될 만한 충분한 사주를 갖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금 여기에 노란색 토기운이 세 개가 있고 관살도 두 개가 있는데, 이 토기운이라는 것은 그 사람의 자존심, 고집 이런 걸 나타낸단 말이에요. 그런데 사람들이 이 비견겁재라는 것에 대해서 장점을 잘 모르는 사람들이 많은데, 이 비견겁재 같은 사람들은요, 그것이 자존심이나 고집을 나타내니까 한두 개 정도는 꼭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특히 그 사람이 사업을 한다든가 씨이오가 된다든가 이렇게 가수처럼 전문직에서 종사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비견겁재가 꼭 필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생각을 해보세요. 이분이 어렸을 때 중학교 다닐 때 스타킹인가요? 강호동 씨가 하는 그 프로에 트로트를 부르는 소년으로 출연을 한 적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나이가 이렇게 어린 사람이 옛날 노래, 뭐 이별의 부산 정거장 이런 걸 이렇게 부른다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나이가 어린 사람이 내가 이 트로트 쪽으로 나가겠다 이러면서 노래를 연습을 하고 공부를 하고 꿈을 키우고 이런다는 것이 본인의 강력한 주관이 없으면 이뤄내기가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 어린 청년은 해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사주 구성을 봤을 때 내가 이제 노래를 잘 부르니까 거기에 대한 물론 자신감도 있었겠지만 일단 비견겁재가 강하다는 거, 이것이 조명섭 씨가 이렇게 어린 나이에 다른 분야도 아니고 나이 든 사람들이 좋아하는 트로트 쪽에서 성공할 수 있는 그런 발판이 된 것이 바로 비견겁재가 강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사주를 볼 때에는 꼭 사주팔자 여덟 개만 보는 것이 아니라 흘러가는 대운, 일년운 이런 것을 보면서 이 사람의 운의 흐름 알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 사주에서 지금 목기운, 화기운, 토기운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 토기운이 세 개가 있고 생해주는 화기운이 하나가 있어요. 그리고 관성운에 해당하는 목기운이 월지 포함해서 두 개가 있어요. 그러면 이것은 모두 이 세 가지는 기신운이라고 봐야 돼요. 이 사주에 없는 금기운과 수기운이 용신운이라고 봐야 됩니다. 그러면 이분의 흘러가는 대운을 한번 보자고요. 이 대운이라는 것은 그 기준이 십 년 단위니까 한 일곱 개, 여덟 개만 딱 놓고 보면 이 사람의 인생이 대체적으로 어떤 식으로 흘러가겠구나, 이걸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분의 대운을 봤을 때 제가 어렸을 때부터 한번 보세요. 어렸을 때부터 목화가 들어오고요. 열네 살서부터 스물세 살까지 목기운하고 토기운이 들어옵니다. 제가 기신이라고 말씀을 드린 목기운, 화기운, 토기운이 어릴 때부터 집중적으로 들어옵니다. 그렇다면 이걸 봤을 때 어때요? 어렸을 때 운은 그다지 좋지 않았겠구나, 이걸 알 수 있죠. 그러면 이분이 을축대운이 거의 끝나가는 지금 스물두 살에 이제 사람들에게 많은 인기를 얻는 인기 가수가 됐단 말이에요. 그럼 앞으로의 운은 어떻게 되겠느냐, 이걸 봤을 때 을축대운 이후에 다음에 들어오는 게 갑자대운, 그 다음에 계해대운, 임술대운, 신유대운, 경신대운 이런 식으로 어때요? 용신인 수기운과 금기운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트로트라는 것은 그 가수 생명이 길잖아요. 예를 들어서 댄스 가수다, 뭐 락음악을 한다, 이런 사람들은 젊었을 때 잠깐 하고 오랫동안 생명을 유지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런데 트로트 가수 같은 경우는 노인이 돼서도 계속 활동을 한단 말이에요. 예전에 김정구 씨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분은 돌아가시기 전까지 눈물 젖은 두만강 부르면서 계속해서 활동하셨거든요. 그래서 이 트로트라는 것이 직업적으로 볼 때에는 어, 괜찮죠. 상당히 매력적이라고 볼 수 있는데, 지금 조명섭 씨의 흘러가는 대 보면 어렸을 때가 안 좋고 이제 이십 대 이후로 용신인 수기운, 금기운이 계속해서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운의 흐름을 봤을 때 조명섭 씨가 이제 유명해졌는데 앞으로 큰 실수만 하지 않는다면 롱런할 수 있다. 계속해서 성공적인 가수 생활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죠. 그리고 지금 여기에서 봤을 때 이분이 서른네 살이 계해대운으로 진해 원진살이고요. 마흔네 살이 임술대운으로 지지가 진술충이 되거든요. 서른네 살서부터 쉰세 살까지 어때요? 이성운이 그다지 좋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결혼을 한다면 갑자대운, 스물네 살서부터 서른세 살까지 갑자대운에 결혼을 하는 게 낫다고 봐야죠. 그래서 요즘 연예인들은 물론 늦게 결혼을 하고 뭐 그런 경우는 많습니다만은 일단 대운의 흐름으로 봤을 때에는 서른세 살 전까지 결혼을 하는 것이 가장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일 년운을 봤을 때에도 우리가 이제 십 년 대운하고 일 년운을 볼 때에는요, 일 년운이 우선이에요. 대운이 안 좋아도 일 년운이 좋다. 그러면 그것은 긍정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에서 봤을 때 이천십구 년도에 그 케이비에스 프로그램에 나와서 트로트가 좋아에 나와서 이제 우승을 하신 것이고, 이천십팔 년도 무술년 보면 지지가 진술충이 되면서 기신이 토기운만 들어오니까 스무 살 때 운이 안 좋았다고 봐야죠. 그리고 이천이십 년 경자년, 스물세 살 신축년 긍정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을축대운 자체가 뭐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열네 살서부터 스물세 살까지 오늘 봤을 때 지금 현재 스물두 살 그리고 내년 스물세 살 전체 십 년 중에서는 좀 괜찮은 운이 이렇게 볼 수 있고, 이제 내년에 갑자대운에 들어서면서 이 수기운이 뭐예요? 토극수로 재성운을 나타내고, 그리고 이 목기운이라는 것이 관성운을 나타내는데, 지금 중요한 것은 용신인 수기운이 지지에 들어왔다는 거죠. 그러면서 신자진 반합이 됩니다. 반합이 되면서 수기운이 더욱더 강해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앞으로 활동이 상당히 기대가 되고요. 그리고 한마디만 더 하자면 지금 이렇게 관살이 강하면서 식신상관운이 약하거든요. 그러면 어때요? 이런 사람들은 건강에 취약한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예전에 남인수 씨 같은 경우도 젊은 나이에 돌아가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조계사에서 이제 장례식을 하고 그랬었는데, 조명섭 군 같은 경우에도 딱 보면 어때요? 사람이 좀 건강해 보이지는 않죠. 그래서 사주 구성을 봤을 때에도 지금 건강을 나타내는 식신상관운이 없고 나를 극하는 관살이 아주 강하단 말이에요. 그런 점에서 봤을 때 가장 젊을 때지만 앞으로 건강을 주의해야 된다. 그러니까 어때요? 이제 돈 많이 벌어가지고 좋은 음식도 많이 먹고 한약도 먹고 그러면서 좋은 환경에서 그렇게 활동을 해야 된다. 이분에게는 그 건강만 받쳐준다면 나이 들어서까지 멋지게 활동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우리나라의 트로트 열풍을 일으키고 있는 젊은 트로트 가수 조명섭 씨의 사주 분석이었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